여러분의 시간은 소중하니까 시간 끌지 않고 순위 먼저 공개합니다. 구매 관련 정보는 영상 설명란의 더보기란을 확인해주세요. 10위는 원투낚시대 유정비어원입니다. 가격은 80,000원대이고 평점은 4.6점이네요. 낚시를 하려면 가장 기본이 되는 낚시대가 있어야겠지요. 많은 원투 낚시인들이 국민템이라고 부르는 유정비어 제품을 소개해드립니다. 참고로 30은 봉돌의 호수이고 450은 길이를 뜻합니다. 따라서 도다리나 끄신바리 낚시 등의 피로감 없는 가벼운 낚시가 가능합니다. 게다가 고탄성 카본 재질이기 때문에 고탄력과 견고한 마감을 보여주는 제품입니다. 기본적인 원투 낚시대가 필요하셨다면 이 제품을 추천드립니다. 보이는 LED가 나오는 아이디어 낚시장갑입니다. 가격은 2,600원이고 평점은 4.9점입니다. LED가 포함된 제품인데도 2,600원에 무료 배송까지 지원을 하는데요. 낚시의 필수용품 중 하나인 낚시장갑입니다. 게다가 엄지와 검지에서 LED 불빛이 나오기 때문에 야간 낚시하기 좋은 제품인데요. 왼손용, 오른손용 장갑을 선택할 수 있으니 옵션을 잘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과학적인 설계로 낚시대를 잡고 바늘을 잡는 등의 낚시 활동에 최적화된 방향으로 불빛이 나옵니다. 무언가를 집거나 들어올릴 때 원하는 곳만 비출 수 있어 더욱 편리하겠네요. 무료 배송의 가격도 정말 저렴하니 가격이 오르기 전에 미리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8위는 머리에 쓰는 우산입니다. 가격은 3,600원이고 평점은 4.8점이네요. 낚시하다가 갑자기 비가 온 경험이 있으신가요? 그렇다면 이 제품을 살펴보세요. 머리에 쓰기만 하면 양손을 자유롭게 낚시에 집중할 수 있습니다. 처음 봤을 때는 좀 웃기게 생기긴 했지만 은근 유용한 아이템입니다. 우산 안에는 밴딩이 들어있어서 머리에 고정만 해주면 되는데요. 직경은 64cm로 생각보다 크기가 크진 않습니다. 몸 전체를 가려주진 못하지만 유용하면서도 가성비는 최고인 아이템입니다.
7위는 낚싯대 홀더입니다. 가격은 15,000원이고 평점은 4.8점이네요. 이 제품은 휴대성이 뛰어나면서도 쉽게 설치가 가능한 제품인데요. 무엇보다 사이즈가 작고 무게도 가벼워서 이동에 부담이 없습니다. 레드 제품은 368g이고 실버 제품은 484g이네요. 두 가지 제품은 조금의 차이가 있으니 링크를 통해 자세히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재질은 스테인리스이기 때문에 가벼우면서 녹슬 염려가 없습니다. 장소를 자주 변경하며 낚시를 즐기시는 분이라면 이 홀더 제품을 추천드립니다. 6위는 백조상사 ABS 로드 케이스입니다. 가격은 60,000원이고 평점은 4.6점이네요. 옵션을 통해 132cm부터 157cm까지 선택이 가능합니다. 참고로 132cm는 일반 승용차 트렁크에 실리는 무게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구매 전에 트렁크 길이를 측정하시고 구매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제품 내부에는 뜰채와 로드 등 많은 물건을 수납할 수 있는데요. 뿐만 아니라 외부 스트랩을 이용하여 거치대까지 수납이 가능합니다. 게다가 ABS 하드케이스이기 때문에 가벼우면서도 내구성이 뛰어납니다. 개폐가 편리한 중앙 손잡이가 있기 때문에 이동 시에도 편리한 제품입니다. 5위는 태양전지 패널 충전기입니다. 가격은 21,000원이고 평점은 4.7점이네요. 자연에서 나오는 태양열을 통해 최대 20W의 충전을 제공하는 제품인데요. 태양에너지 전환율은 19% 정도이며 무게는 약 320g이네요. 캠핑이나 낚시, 차박과 등산 등 야외 활동을 즐기는 분들이라면 활용도가 높을 제품입니다. 야외에 나와서 긴급하게 USB를 충전해야 할 경우가 있지 않았나요? 이 태양전지 패널 충전기만 있다면 얼마든지 전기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접어서 쉽게 휴대가 가능하고 가방에 달아 이동하면서도 충전할 수 있습니다. 특히 태양이 강한 낮 시간이나 여름철에는 더욱 빠른 충전을 느낄 수 있습니다. 기회가 된다면 재미있는 제품 한번 체험해 보시기 바랍니다. 4위는 2in1 배낭 겸용 접이식 의자입니다. 가격은 20,000원이고 평점은 4.7점이네요. 백팩과 접이식 의자가 하나로 만들어진 2in1 제품입니다. 이 제품은 정말 아이디어가 돋보이지 않나요? 색상은 블루와 그린, 블랙 그리고 밀리터리까지 총 4가지가 제공됩니다. 이 제품은 가방같이 보이지만 숨겨진 의자 기능이 함께 추가되어 있습니다. 캠핑이나 낚시, 여행, 등산 등 다양한 용도로 활용이 가능하고요. 평소에는 백팩처럼 메고 다니다 앉고 싶을 때에는 의자로 펼쳐 사용이 가능합니다. 가방의 용량도 꽤 넓어서 짐을 많이 넣을 수도 있습니다.
최대 150kg의 하중을 버텨내는 튼튼한 의자와 수납력 좋은 가방을 하나로 즐길 수 있습니다. 수납이 가능하면서도 간편하게 앉을 수 있는 의자를 찾으신다면 이 제품을 추천드립니다. 3위는 멀티수납 접이식 밑밥통입니다. 가격은 11,000원부터이고 평점은 4.8점이네요. 옵션을 통해 다양한 사이즈를 선택할 수 있으니 꼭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총 5가지의 사이즈와 2가지의 색상이 제공됩니다. 게다가 EVA 소재로 가벼우면서도 완전 방수가 가능합니다. 또한 내구성이 뛰어나고 세척과 관리가 용이하겠네요. 일체형 손잡이가 제공되기 때문에 성인 남성이 들어가도 끄떡없습니다. 기포기 수납도 가능한 공간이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낚시뿐만 아니라 캠핑과 수상 레저 등에도 활용 가능한 제품입니다. 2위는 초강력 LED 손전등입니다. 가격은 12,000원부터이고 평점은 4.8점이네요. 옵션을 통해 내장 배터리가 포함된 제품과 아닌 제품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이 제품은 가성비 좋고 라이트도 강력한 제품인데요. 무려 500m 이상의 직선거리를 비출 수 있는 강력한 손전등입니다. 밝기는 1000루멘까지 제공하는데요. 좋은 품질과 뛰어난 가성비로 인해서 높은 판매량을 기록하는 제품입니다. 그리고 방수 기능도 제공을 하기 때문에 비오는 날에도 걱정이 없습니다. 캠핑 같은 야외활동에 필요한 라이트를 찾으셨다면 이 제품을 추천드립니다. 대망의 1위는 바로 탄소섬유 신축식 낚싯대입니다. 가격은 7,000원부터이고 평점은 4.8점이네요. 알리에서 가장 인기가 많은 신축식 낚싯대입니다. 길이는 2.1m부터 3.6m까지 5가지 중 선택이 가능합니다. 또한 색상은 화이트와 그린, 블랙이 제공되네요. 이 제품은 FPR 80%와 탄소섬유 20%가 혼합되어 제작된 낚싯대인데요. 따라서 3.6kg의 하중을 버틸 수 있습니다. 또한 인체 공학적 디자인으로 장시간 낚시를 즐길 때 안락함을 더하였는데요. 견고하고 튼튼한 제품으로 릴이 쉽게 떨어지지 않기 때문에 판매량이 높은 제품입니다. 탄소섬유가 혼합되어 두께와 무게 모두 아주 마음에 드는데요. 가격 대비 가볍고 고탄력의 낚싯대니 구매 전 자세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가성비 좋은 제품으로 입문용이나 세컨 낚싯대로 사용하기 아주 좋은 제품입니다. 신축식 고트다의 낚싯대가 대망의 1위를 차지했습니다. 지금까지 알뜰구매 창고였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제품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오늘도 알뜰한 쇼핑 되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채널 운영에 큰 도움이 됩니다. 감사합니다.